세세토록 살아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성전이시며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며 흠없고 온전한 보혈의 공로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한 주일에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사 이곳 주님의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며 우리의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생각을 깨뜨려 주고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도 들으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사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 그 손의 권능으로 한 주간도 우리를 인도하사 구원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는커녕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멸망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지난 한 주간 성령을 따라 행하지 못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거역한 수많은 우리의 죄악들을 낱낱이 깨닫게 하시고 회개에 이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구할 기도 제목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의 충만함으로 참된 위로와 참된 평강, 샬롬의 하나님의 나라를 참으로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에게 정탐하게 하셨고 보게 하신 약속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소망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내 안에, 우리 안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지경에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견고케 됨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요 증거로 나타나게 하사 하나님의 증인이요 예수님의 증인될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된 출애굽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요 예배드리지 못하는 자에서 구원하여 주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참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에서 교육받고 익히고 들어온 모든 생각들을 분별하게 하사 진정한 출애굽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렙처럼 하나님께서 세상과 다른 마음이라고, 그들과 다른 마음이라고 말씀하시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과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참된 출애굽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마다 각자의 약함과 곤고함과 영적 질병을 아시오니 고쳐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6.25 기념주일입니다. 이 민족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사 오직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주권으로 참된 평화와 완전한 평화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민족 이 나라가 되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산지 새힘교회를 위해 세우신 이강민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사망과 육신의 질병과 모든 악의 위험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요 소망이요 사랑입니다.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말씀, 일용할 양식, 생명의 떡으로 먹고 마시며 자라나는 새힘교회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성전 되시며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